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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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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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림, 클릭, 클릭, 하! 네, 여기 엽기떡볶이 오리지널로 우동사리, 라면사리, 당면사리, 치즈도 추가, 햄, 계란 두알, 메추리알, 떡, 오뎅도 순대도 갖다 주세요.
아, 비린내. 바다 냄새나. 어떻게 먹어 이런 거?
나는 이거 하나밖에 안 먹어. 아, 나 씨, 밥이야, 모래야. 초밥은 젓가락 쓰는 거 아니야. 밍꼬는 와사비 같은 거 매워서 못 먹어. 초밥은 코가 없어질 것 같은 와사비 맛으로 먹는 것이야. 초밥은 간장 맛이야. 무언가를 찍는 순간 본연의 맛을 잃어버리는 법. 초밥은 간장을 찍지 않고 그냥 먹어야 한다.
아, 배불러서 더 이상 못 먹겠다.
나에게 2시간은 부족해. 20시간을 줘!
귤 먹어야지. 슉. 짠! 내 귤 반지 예쁘지? 이거 하얀 부분이 제일 맛없어. 다 떼고 먹을 거야. 달다. 비타민이 이 흰 줄에 제일 많이 들어있다고. 이걸 먹으면서 비타민 섭취해야지. 귤은 한 입에 다 먹어야 제맛이지. 아.
어우.
똑. 슈. 껍질은 한 번에 까야지. 이렇게 해줘야 흰색 껍데기가 떨어져서 아주 단 귤을 먹을 수 있다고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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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안 돼! 따로따로 먹으면 맛도 있고 재미도 있고 일석이조지. 이 귤 하나당 알맹이가 몇 개일까? 아우, 왜 자꾸 끊어져? 아, 내 손톱 때문에 귤에 상처 났어. 아, 깨끗하고 탱탱한 상태로 먹고 싶었는데. 맛있다.
아, 꿀맛이구만. 이렇게 반 나누어서 쇼! 한쪽씩 먹어야지. 아, 맛있겠다. 어? 나 반쪽만. 아, 뭐야. 네가 까먹어. 난 귤 싫어해. 제일 싫어하는 과일이 귤이야. 으, 신과일 싫어. 나의 묘기를 보시라. 우후! 우후! 이것이 진정한 생과일 주스. 계산이야. 너는 왜 항상 빨대로 마셔? 응? 그냥 빨대로 먹으면 더 맛있어서? 아, 빨대로 먹으니까 귀여워 보이네. <laughs> 아! 야, 왜 그래?
아니야, 갑자기 화가 나는 일이 있어서.
오이? 오이? <laughs> 재밌다. 어머, 꼬밍아, 너 입술이 왜 그래? 네? 왜요? 어떡해. 나 내일 학교 안 가!
아, 야야야, 나 한 입만.
아, 네가 사 먹어.
아, 한 입만 주라, 진짜. 아, 너무 목마른데 돈이 없어서 그래.
아, 정말.
아싸, 고마워.
아, 야, 그만 먹어. 왜 이렇게 많이 먹어? 아, 진짜.
뭐야? 왜 그렇게 먹어?
응? 왜?
뭐 하는 거야? 왜 입에 넣은 걸 다시 뱉어?
이렇게 해도 조금씩 들어와. 나 아까부터 계속 이렇게 먹고 있었는데?
뱉어! 뱉어야 돼!
짠! 인생 뭐 있어?
그래, 공부가 인생의 전부는 아니야. 야, 마셔, 마셔. 그래, 너도 한 잔 받아.
우리의 초딩 생활을 위하여!
위하여! 아, 뭔가 아쉬운데.
역시 얼음은 필수지.
아, 목말라, 목말라, 목말라. 컵에 따라 먹기 귀찮으니까.
어이!
야!
이야!